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이십칠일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릴 대 브라티슬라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릴은 두 경기에서 승점 네 점을 따내며 이 위를 달리고 있다. 올림피아를 잡았지만 클락스비크 원정에서 승점 한 점을 따냈다. 그러나 이 경기를 승리하면 일 위를 차지할 수 있다. 재개된 리그에서는 상위권 팀인 브레스트를 잡는 등 페이스가 좋기에 연승을 노린다. 요로와 디아키테, 제다드카 등 수비 라인의 안정이 있기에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슬로반은 두 경기를 모두 승리하고 조 일 위를 달리고 있다. 바이스와 카브리치 등 공격진이 많지 않은 기회를 살리며 골을 넣었고 로얀 키퍼의 세이브 능력이 대단했다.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일 위를 두고 다툴 릴 상대로 무리하지 않는 운영이 예상된다. 중앙 미드필더인 쿠카가 최대한 라인을 내려 수비적으로 승점 한 점을 노릴 것이다. 릴의 승리를 본다. 슬로반은 쿠카와 칸카바 등 자국 대표팀에서 중원 핵심 역할을 하는 선수들이 즐비하고 수비 라인도 탄탄하다. 단 원정에서 릴을 만나는 건 부담이다. 야즈지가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 창출을 잘하고 있고 데이빗과 알란, 제그로바가 해결할 릴이 승리하고 일 위로 올라갈 것이다. 이번 경기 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클락스비크 대 엔케이 올림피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클락스비크는 첫 경기를 패했지만 릴 상대로 승점을 따내며 토너먼트 진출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다. 유럽 대항전 경험이 적은 팀으로 이번 대회에서 고전할 것으로 보였는데 예선을 통과한 기세를 이어가고 있다. 단 본선에서는 확실한 스트라이커의 존재가 아쉽다. 파블로비치와 안드레센 등 중앙은 잘해주고 있지만 해결할 선수가 부족하다. 올림피아 류블랴나는 두 경기를 모두 패했다. 선두권 경쟁 중인 팀들 상대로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마무리에 실패했다. 페드로와 포사베치 등 리그에서 잘해주는 공격수들이 있는데 골결정력이 아쉬웠다. 그래도 베고비치와 실바 등이 나서는 수비 라인은 탄탄하다. 클락스비크가 홈의 이점을 갖고 나서는 경기지만 승점 세 점은 어려워 보인다. 무엇보다 탄탄한 수비력과 달리 기회를 골로 연결할 확실한 선수가 없기에 베고비치가 이끌 원정팀이 쉽게 찬스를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구십 분 내내 진흙탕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헨트 대 브레이다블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헨트는 조 일 위를 달리고 있다. 비슷한 전력의 팀들이 모인 조에 속해 있는데 출발이 좋다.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는 퇴장이 나오며 패했지만 별다른 부상자 없이 이번 홈경기에 임할 수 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병역 특례를 받은 홍현석이 가세했기에 쿰스와 공격 전개를 책임질 것이고 오반과 쿠이퍼스 등이 투톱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브레이다는 조별 예선 두 경기에서 승점을 따내지 못했다. 유럽 대항전에서 자주 나오는 팀이 아니기에 최하위가 유력해 보였는데 그래도 경기력은 준수하다. 올센과 스테인도르손 등 해결할 최전방 공격수들이 있고 무미노비치가 수비 라인을 잘 리드하고 있다. 헨트의 승리를 본다. 브레이다가 기대 이상의 경기력으로 상대 팀들을 어렵게 하는 건 사실이지만 헨트 상대로 원정에서 경기에 임하는 건 쉽지 않다. 특히 쿠이퍼스와 오반 등 헨트는 최전방에 해결할 선수가 즐비하고 홍현석과 율사게르가 중원을 지배할 수 있다. 이번 경기 헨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발카니 대 아스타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발카니는 크로아티아의 강호인 자그레브를 잡고 대회 첫 승을 따냈다. 플젠 원정을 패하고 시작한 이번 조별 예선이지만 자그레브전 승리로 한숨을 돌렸다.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는 크리에지우가 중요한 골을 터뜨렸고 교체로 들어온 하미디의 마무리도 인상적이었다. 유럽에 크게 알려진 팀은 아니지만 기대 이상의 경쟁력을 보이고 있다. 아스타나는 자그레브와 플젠에 모두 패하고 최하위로 처졌다. 카자흐스탄을 대표하는 강팀으로 이번 대회에 대한 기대감이 컸는데 수비 라인이 불안했다. 호바니시안과 보로고프스키 등 공격적인 성향의 윙백들이 경기 내내 적극적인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들긴 했지만 반대로 상대의 침투에 고전했다. 그래도 토마소프와 아임베토프 등 해결할 선수들은 충분하다. 발카니가 자그레브를 홈에서 잡으며 홈 강세를 보여줬지만 아스타나가 집중력을 끌어올려 나설 경기다. 특히 토마세비치와 하로얀 등 아스타나의 최종 수비가 라인을 올리지 않을 것이 유력하기에 홈팀도 세트피스에 의한 득점이 아니면 상대 수비를 쉽게 넘지 못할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루가노 대 클럽 브뤼헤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루가노는 스위스 리그에서 개막 이후 열 경기 오 승 오 패의 부진한 성적에 그치며 선두권과 격차가 벌어졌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는 글라스호퍼에 패하기도 했다. 그래도 컨퍼런스 리그에서는 일 승 일 무로 선전 중이다. 마이와 알비안 등 최종 수비가 상대의 공세를 잘 막아냈고 그르지치의 중원 수비 가담도 안정적이었다. 단 슈테펜이 아직 컨퍼런스 리그 골맛을 보지 못한 건 아쉽다. 브뤼헤는 보데글림트를 잡고 루가노와 같은 승점 사 점을 기록 중이다. 기대를 모았던 폭발적인 화력은 아니지만 수비 라인에 강점이 있다. 최근 벨기에 대표팀에 뽑히지 못한 바나켄이 소속팀에 집중하며 중원을 책임지는데 베틀레센과 오네디카 등 볼란치들이 그의 수비 부담을 확실하게 줄여주고 있다. 접전을 본다. 브뤼헤는 메실레와 오도이 등 벨기에 리그 최고 수준의 중앙 수비를 보유한 팀이다. 또 오네디카가 중원에서 수비 라인 보호를 잘한다.
홈에서 보타니와 슈테펜이 공격을 이끌 루가노 상대로도 경기 분위기를 내주지 않을 수 있다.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알크마르 대 애스턴빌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크마르는 레기아를 잡고 대회 첫 승을 기록했다. 첫 경기에서 즈린스키의 일격을 당하며 시즌 무패가 끝이 났는데 홈에서 파블리디스의 골로 승부를 냈다. 그러나 그 경기에서 주전윙어인 란도가 퇴장당했기에 이 경기에 빠지는 악재가 있다. 미하일로비치가 그 자리를 대신해 나와 마이론과 파블리디스를 지원해야 한다. 빌라는 즈린스키 상대로 승점 세 점을 따냈다. 레기아 원정을 패하며 시작한 이번 컨퍼런스 리그인데 분위기를 전환했다. 이 경기를 앞두고 있었던 리그 경기에서는 지난 시즌 컨퍼런스 리그 우승팀인 웨스트햄 상대로 네 골을 폭발하며 승리했다. 잉글랜드 국대를 다녀온 와킨스를 비롯해 루이즈와 디아비가 쾌조의 컨디션을 보였고 불법 베팅 혐의를 부인한 자니올로도 역할을 했다. 에레디비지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이 위를 달리는 알크마르지만 유럽 대항전에서는 다소 아쉬운 경기력이 나오고 있다. 홈의 이점이 있지만 잉글랜드의 강호를 상대로 만나 고전할 것이다. 그러나 클라시에와 미나스, 오드가르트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중앙 미드필더진이 있는 홈팀이기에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